안녕하세요. 오늘 동생이랑 같이 여기 있는 놈들을 치킨으로 만들려고 하는데요.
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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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누나, 누나 녹음 못하게 하는 지금
아, 좀 치킨으로 만들어버려!
사람들 치킨으로 만들고 싶다. 치킨으로.
아이씨. 자, 맛있게 드세요. 어우, 잘 먹으시네.
누나한테 내가 소리치고.
어, 이놈도 딱 좋게 생겼어. 이놈도 딱 좋게 생겼구만. 어, 야, 치킨 자리가 없어졌어. 어떡해. 어, 됐다.
왜 그랬냐?
와, 이놈 딱 좋아. 손님한테 갖다 주자.
왜 그랬냐? 들어가.
아이고, 잘 먹는다.
들어가지.
오늘은 치킨 파티 한 날이요. 근데 얘는 어떻게 꺼내?
그냥 막 꺼내봐.
어떻게 꺼내?
꺼내.
아이. 일단 이 베이컨부터 집어가지고 얘는 이렇게
어, 또 탈출한다.
어디 누구?
너 반대편 점프한 녀석.
어, 원래 그래. 아이고, 치킨을.
잡았다.
야, 요놈 한 마리 좋다, 요놈.
나도 이놈 한 마리 줬다, 이놈.
사람한테 주자. 아이고, 잘 드세요.
네? 누나, 근데 이거 뭐?
야, 요 놈도 딱 좋다, 그치? 요 놈도.
누나?
잘 먹어라.
제, 제 치킨.
야, 이번에는 제일, 이번엔 엄청 얼, 얼리자. 아니, 근데 팝콘으로 만들어.
나는 얼리는 거 하고 누나 치킨으로.
어, 뭐야. 치킨놈 탈출한다!
음, 누나?
야, 내가, 아, 내가 그거 하려고 했는데.
들어가, 아니지?
야, 이놈은 식기세척기부터 해야 돼. 식기세척기 하고, 이제 일로 와.
들어가?
팝콘으로 들어가라. 아이고, 여기 이놈 딱 줬으니까, 이제 와플로.
들어가라. 자, 이제 너는 개로 와플왕이 될 것이야.
여기 게로 와플 왕도 있어요.
들어가. 어이, 진짜 괴로운 와플 왕국이잖아. 들어가라. 아,
하고, 일단,
들어가. 누나, 얼음이 너무, 어, 어, 얼음이 들어가네, 이걸?
그러게.
나,
일단, 요 놈 딱 좋다. 치킨에 넣으면 딱 좋아. 아이고, 잘 익힌다, 잘 익혀. 와, 요 놈 딱 좋아, 딱 좋아.
아이고, 잘 드시네. 뭐야, 얼음. 잘 드세요. 아이고, 저 사람 똥. 야, 여기 대왕 와플 있어. 에, 치킨 나들아. 아, 야, 음식이 더 이상 없는데. 아, 잠시만. 이 치킨 놈을 식기세척기에다가
자, 곧 있으면 이빨 부러지세요라는 아주 얼음이 나올 거예요.
뽀득뽀득하고. 아, 이빨 부러지세. 이름이 이빨 부러져.
안 보여.
그러면 일단 얘네를 와플로 빡 해놔야지, 빡.
누나 말할 게 없는데 나 방금 전에 이빨 부러지세요 하면 진짜로 이빨 부러졌.
이빨 부러졌대?
응, 진짜 이빨 부러졌대. 다시는 안 오겠대.
<laughs> 야, 요 놈은 와플로 딱 해놔야지.
요 놈은 이렇게.
그리고 요 놈도 얼음에다가 퐁당퐁당 빠뜨려버려. 뭐야, 어디 갔어? 아, 팝콘이 되고.
어?
일단 요 놈 딱 집어서 얼음에다가 딱 놔두면은 좋죠. 자, 대령이요. 아, 그 너무 딱딱하잖아요. 아, 다시는 안 줄 거예요. 아, 진짜 이런 것이 다 있어. 어, 뭐야. 아, 나이스 여기 한 마리 더 있다.
음,
치킨아, 대령이요. 얘 몇 시간 동안 대령했어?
음, 너는 세상에서 제일 큰, 제일 큰 와사비가, 와사비래. 제일 큰 기계를 거란다, 그거.
치킨?
치킨 말고.
와플?
어, 와플. 와.
어, 나도 와플 만들어야지. 이 대머리 빡빡이 놈을? 야, 잠시만, 내 옆에. 아, 잠시만요.
와플 들어가!
들어가! 나오기만 해봐라.
너도 곧 있으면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, 누나.
어, 오케이. 우리 와플 왕이 되는 거야. <laughs>
오, 씨, 지 날라가는데? 누나 이거,
야, 저거 집어 빨리. <laughs>
누나 저, 저거 있잖아.
와, 여기 와플 딱이네, 딱이야.
나 저거 있는데, 위에 있잖아.
어.
곧 있으면
야, <laughs> 야, 저, 저, 저. 와플아.
야, 이게 와플랑 만들어지겠는데?
얘 와플 여왕을, 아, 뭐, 와플 빡빡이로 만들었어.
아, 뭐야, 누나.
누나.
내 거 아니었어?
이거 내
이게 내 거야. 얘 팝콘으로 들어가, 이놈아.
누나, 누나 저 혼자서 스스로 들어가는데.
얘 팝콘도 안 들어가죠.
누나 곧 있으면 이제 없.
얘 그리고 얼려야 돼, 일단. 다음에 얼리다. 아이고, 이제 딱 좋아, 딱 좋아. 아이고, 잘 드세요. 아, 뭐야, 이게 무슨 맛이에요? 나갈 거예요. 아, 이제 겁나 이상했네. 오, 알, 알겠습니다. 여기 치킨이요. 아, 맛 너무 없어요. 자, 여기요. 다 같이 드세요. 나이스. 잘 가세요. <laughs> 본인은 사악한 악마다. 치킨아, 들어가거라. 치킨 파리.
아, 누나 이제 얘가 문보다 커졌어.
어, 야!
누나, 누나가 너무 맛있어.
어, 야, 얼음 붕대기. 야, 나, 나 궁금한 게 생겼어. 사람이 저 얼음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?
누나, 이렇게 스스로.
그러게. 야, 여기 얼음 있어.
잠깐만, 나를 끼고 해서 들어갈 수 있나?
아, 여기 얼음이요. 에이, 뭐야. 너무 딱딱하잖아. 다시는 안 올 거예요.
누나, 누나 순간이동 기능이야.
얘 빨간색에다 칠해.
이거 봐봐.
아, 잠시만 못 봐.
누나 저 우와. 근데 누나 말할 수 없는데 그거 알아?
이놈을,
나 지금까지 데이터 가고 있어.
이놈을 이렇게 딱 한 집어가지고 치킨으로 만들어버려야지. 어, 뭐야. 얘가 제일 낫겠는데? 일로와! 일로와! 잡았다. 에? 이놈이 제일, 아씨. 아이, 야, 반, 산산조각이 됐어! 아! 어, 여기 있다. 나 이, 이놈은, 이놈은 치킨, 아!
누나 힘 왜 이래?
또 떨어뜨렸다! 망했다! 어, 야, 야, 이거나 먹어. 이거 치킨이나 먹어. 이거 치킨 먹어.
저 어디 들어가?
니네 여기 오면 로벅스를. 안 돼!
넌 팝콘이 될 거야.
왜 이렇게 세?
아니, 뭔데? 아니, 탑을 찍고 죽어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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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나이스, 나이스.
아니, 너무 세!
아, 내가 크게 만들려주려고 하는데. 아니, 내가 크게 만들어준다고. 이놈은, 이놈은 여기다 갔어. 어디 갔어? 치킨놈 딱 한 마리 집어가지고 걔한테 주려고 했어. 얘 식기세척기가 되고. 어디 갔어, 진짜로?
안 보여준다.
아, 진짜 어딨냐고!
나 지금 밖에 탈출했다.
없잖아. 어딨어?
근데 진짜 나간 거 아니야? 게임에 이거 들어가 봐. 나간 사람은, 나, 나간 사람은 친추 추가라고 안 떠.
뭔 말이야, 그게.
나간 사람은 친추 추가라고 안 뜨거든, 나가기 공간에서.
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